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smell 예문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Smell이라고 하면 좋은 냄새도 되고 나쁜 냄새도 되는데요. 오늘은 나쁜 냄새가 난다만 공부를 해볼게요. Smell은 동사도 되고 명사도 됩니다. 냄새가 난다 할 때 it smells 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조금 더 강력하게 아주 악취가 난다 할 때는 뭐라고 할까요? 단어를 한번 추측해 보세요. st 땡땡땡 이 단어는 무엇일까요? 하나, 둘, 셋. Stink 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위에는 it smells, 냄새 난다 정도의 느낌인데 아주 악취가 난다, it stinks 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안 좋은 냄새가 난다, 나쁜 냄새가 난다, 아주 심한 냄새가 난다, 이런 예문을 연습해 볼게요. It smells bad. It smells awful. It smells terrible. 밖에 있다가 어느 건물에 들어갔는데 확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때 여기에서 여기 냄새가 굉장히 안 좋다, 악취가 난다, 그 말을 It smells bad here 라고 말을 할까요? 이렇게 말하지 않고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 둘, 셋. In이라는 전치사를 사용해 줍니다. In here. It smells bad in here. It smells bad in here. 그렇게 in이라는 전치사를 사용해야지 자연스러운 표현이 됩니다. 여기 냄새 심하다. It smells bad in here. 다음에 정말 역한 냄새가 날 때는 disgusting, it smells disgusting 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같은 의미의 단어가 있어요. gr 땡땡땡. 이게 뭘까요? 3초간 생각해 볼까요? 1, 2, 3. Gross. It smells gross. 역한 냄새가 난다. It smells disgusting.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The smells made me throw up. 아, 속이 뒤집어지게 했어요. 그 냄새가 나를 속이 뒤집어지게 만들었다. 토하게 만들었다. 라는 표현 throw up 말고 또 VO 뭐가 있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하나, 둘, 셋.
Vomit. The smell made me throw up. The smell made me vomit. 라고 얘기를 합니다. 냄새가 나를 토하게 만들었다. The smell made me throw up. The smell made me vomit. 그 다음에 제가 예전에 예전에 살던 집에 벽에 습기 차고 곰팡이 생기고 그래서 굉장히 고생을 했었어요. 이사 가야겠다 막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축축하고 눅눅하고 곰팡이 퀴퀴한 냄새가 나는 거를 표현하는 형용사 세 가지, musty, stale, 또 뭐가 있을까요? DA 추측해 보세요. 하나, 둘, 셋. Damp가 있습니다. 퀴퀴한 냄새가 난다. 곰팡이 냄새가 난다. 방에서. The room smells damp. The room smells stale. The room smells musty. 이렇게 damp, stale, musty 이런 형용사가 퀴퀴한 곰팡이 냄새, 축축한 냄새, 불쾌한 냄새를 표현하는 형용사입니다. 다음에는 이제 식초라는 단어가 필요한 예문이에요. 식초, V로 시작하는 식초 뭘까요? 하나, 둘, 셋. Vinegar. 내 옷에서 땀 냄새가 나요. 내 옷에서 식초 냄새가 나요. 뭐 살다 보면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죠. 사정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My clothes smell like sweat. My clothes smell like vinegar. 네, 내 옷에서 땀 냄새가 난다. 식초 냄새가 난다. My clothes smell like sweat. My clothes smell like vinegar. 다음에 썩은이라는 단어 R, O 땡땡땡땡. 3초간 생각해 볼까요? 셋. Rotten. 제가 정말 싫어하는 냄새, 오이가 썩은 냄새, 달걀이 썩은 냄새가 난다. It smells like rotten eggs. It smells like rotten cucumber. 네. 불쾌한 냄새가 많은데 제가 특히 예민한 냄새인 것 같아요. 요거에 대해서. It smells like rotten eggs. It smells like rotten cucumber.
또 배수구에서 냄새가 나잖아요. 욕실 배수구에서 설거지하는 싱크대 배수구에서 냄새가 난다 할 때 배수구는 DR 땡땡땡 하나 둘 셋 볼까요? Drain. The shower drain smells. The kitchen sink drain smells. The public restroom smells. 네, 세 가지 문장을 제가 썼군요. 네, The shower drain smells. 욕실 배수구에서 냄새가 난다. The kitchen sink drain smells. 주방 싱크대 배수구에서 냄새가 난다. The public restroom smells. 공중 화장실에서 냄새가 난다. 그 다음에 방금은 smell이 동사였잖아요. 여기서 동사 smell이었는데 여기서는 smell을 명사예요. 이 문장에서는 smell이 명사입니다. There's an awful smell coming from the shower drain. 욕실 배수구에서 아주 심한 악취가 난다. There's an awful smell coming from the kitchen sink drain. 네. 주방 싱크대 배수구에서 심한 냄새가 난다. 이런 형태로도 얘기할 수 있고요. 아, 이제 쓰레기통이 필요한 예문이네요. 쓰레기통. 단어 두 개요. T, C. 쓰레기통. 뭐라고 말하죠? 하나, 둘, 셋. Trash can. There's an awful smell coming from the trash can. 쓰레기통에서 네, 냄새가 자주 비워줘야 되는 아주 귀찮은 네, 쓰레기통에서 악취가 난다. There's an awful smell coming from the trash can. 냄새가 나서 코를 찡그리다. 이 동사 뭐라고 할까요? W, R 뭐라고 할까요? 하나, 둘, 셋. Wrinkle. 내가 나의 코를 찡그렸어요. 냄새가 나서 코를 찡그리는 그런, 얼굴을 찡그렸나요, 지금? 코를 찡그렸다. I wrinkled my nose. 그 다음에 코를 이렇게 잡았어요. I held my nose. 그 다음에 마지막에 I covered my nose. 냄새가 나서 I covered my nose. 이렇게 I wrinkled my nose. I held my nose. I covered my nose. 냄새가 날 때 이런 말도 할 수 있겠네요.
아, 당신에게서 담배 냄새가 나요. 당신에게서 술 냄새가 나요. 라고 말할 때 빈칸에 어떤 단어가 들어갈까요? 뭐뭐와 비슷한, 뭐뭐처럼, 뭐뭐 같은 이런 전치사가 필요한데요. 하나, 둘, 셋. Like. You smell like smoke. You smell like cigarettes. You smell like alcohol. 네. 너 담배 냄새 나. 너 술 냄새 나. 이런 얘기를 할 때 사용한 You smell like smoke. You smell like cigarettes. You smell like alcohol. 네. 뭐죠? 아, 입에서 냄새가 난다. 너 입에서 냄새 나. 당신 입에서 냄새가 나요. 입김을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B, R. 생각해 보세요. 하나, 둘, 셋. Your breath smells. You have bad breath. 이거는 참 사실은 대놓고 이렇게 말을 하기가 어렵잖아요. 내가 이 문장을 연습하는 이유는 누구에게 말을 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누가 나에게 말을 했을 때 알아들어야 되니까요. 혹시라도 뭐 입에서 냄새가 날 때 상대방이 뭐라고 했을 때 그거 알아들어야 되니까요. Your breath smells. You have bad breath. 입에서 냄새가 나요. 방귀 끼다 라는 단어가 F 땡땡땡 생각해 보세요. 하나, 둘, 셋. Fart. What's that smell? Did you fart? 아, 이게 무슨 냄새야? 방구 꼈어? 방구 꼈어? 이렇게 물어볼 때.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게 무슨 냄새야? 라고 할 때 What's that? What's that smell? 이렇게 해요. What's this를 사용하지 않고 이게 무슨 냄새야 하는데 that 라는 단어를 사용한다는 걸 주의해 주세요. What's that smell? What's that smell? Did you fart? 방구 꼈어? 이게 무슨 냄새야? 미안. 내가 방금 방구 꼈어. What's that smell? Sorry, I just farted. Oh, what's that smell? Sorry, I just passed wind. 라고 말해도 같은 뜻이 돼요. 이거는 직접적으로 방구를 꼈다. Farted. 요것보다 조금 더 너무 방금 직설적인 표현이었다면 이게 조금 더 간접적인 표현이 되겠네요. Pass wind. 바람을 이렇게 패스했다? 네. 요렇게 얘기하는 게 좀 더 예쁘게 들릴 것 같아요. Fart는 너무 노골적인 단어로 들리고 pass wind. 근데 많이 사용한다고 하니까요. 많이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해요. 가족 간에 아주 친한 절친끼리는 I farted 얘기할 수도 있겠어요. 이렇게 말하기가 민망할 때, 조금 더 예쁘게 말하고 싶을 때 I passed the wind 그렇게 얘기하면 되겠어요. What's that smell? Sorry, I just passed the wind. 냄새가 나는 과일. 이게 정말 퀴즈네요. 냄새가 나는 과일은 뭘까요? D로 시작하고 N으로 끝나는 뭘까요? 하나, 둘, 셋. Durian. Oh, what's that smell? Sorry, I just had durian. 내가 두리안을 먹었어. 방금 두리안을 먹었어. 미안해. 아주 맛있는 과일이지만 냄새는 지독하죠? 너무 오래전에 먹어봤어요. 제가 아주 오래전에 먹어본 것 같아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맛은 있는데 냄새는 정말 지독했던 기억은 나네요. 뭐죠? Smell, 냄새, 냄새를 맡을 수 있다. 그럴 때가 있잖아요. 가스 냄새가 나요. 저는 가스 냄새를 맡았어요. 옆에 사람들한테 얘기를 했더니 냄새 안 난대요. 나는 냄새가 나는데. I smelled gas. 나는 가스 냄새가 났어요. I could smell gas. 후각이 예민한가? 후각이 잘 발달되어 있나? 어쨌든 나는 그 냄새를 맡을 수가 있었어요. 근데 주방에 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정말 가스 밸브가 열려 있고 가스가 새고 있고 그러면은 옆에서 이제 칭찬해 주죠. 오, 대단하다. 이거 냄새 어떻게 맡았어? 나는 냄새 안 났는데 너는 이걸 알았구나, 이거를. 너 후각이 발달되어 있구나. 그런 후각이 제 기능을 할 수 있다. 냄새를 맡을 수 있다라는 의미로 또 smell이 사용이 됩니다. 휘발유 냄새가 날 장소가 아닌데 휘발유 냄새가 날 때는 걱정이 되잖아요. 왜 휘발유 냄새가 나지? 휘발유는 영어로 하나, 둘, 셋.
Gasoline. I smelled gasoline. I could smell gasoline. 휘발유 냄새가 났어요. 내가 그 냄새를 맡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무슨 일이지? 왜 갑자기 휘발유 냄새가 나지? 그래서 이렇게 경계를 하게 되는. 그다음에 또 후각의 기능을 못할 때가 있어요. 심하게 감기 걸려가지고 후각이 기능을 못할 때가 있잖아요. 내가 감기 심하게 걸려서 냄새를 맡을 수가 없어. I cannot smell because I have a bad cold. I can't smell because I have a bad cold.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I smelled something burning on the bus. There was a smell of burning rubber. 아, 버스를 탔는데 뭐가 타는 냄새가 나요. 어지러워요. 고무 타는 냄새, 타이어가 타는 냄새죠. 네, 가끔 버스를 타면 뭐가 타는 냄새, 타이어가 타는 냄새, 고무가 타는 냄새, 그런 거 냄새가 날 때가 있죠. I smelled something burning on the bus. There was a smell of burning rubber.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독한 가스를 내뿜는 동물은 뭘까요? 퀴즈입니다. 네, 이 동물 뭐죠? SK 땡땡땡. 하나, 둘, 셋. Skunk. Skunks release. Skunks release a pungent smell to protect themselves. 스컹크는 독한 냄새를 내뿜어요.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Skunks release a pungent smell to protect themselves. 네. 이런 거 기억해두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갑자기 말을 해보려고 하면은 스컹크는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독한 냄새를 내뿜는다. 이걸 영어로 내가 얘기를 해보자. 이 생각이 탁 그냥 이 정도 문장을 내가 얘기할 수 있다. Skunks release a pungent smell to protect themselves. 이렇게 술술술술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Smell이라는 단어를 공부해봤습니다. 제가 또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네요. 무슨 또 뭐 자꾸 일이 생겨요. 공부에 <laughs> 집중할 수가 없는 무슨 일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제가 smell이라는 단어를 선택한 이유는 우리가 하루 24시간 냄새에 노출이 되어 있잖아요. 좋은 냄새든 나쁜 냄새든 계속 냄새를 맡을 수밖에 없어서 언젠가 어디선가 들었어요. 후각이 제일 피곤한 감각이다. 왜냐면 계속 이게 쉬지 못하고 냄새를 맡으니까요. 심지어 우리 자면서도 냄새 맡을 것 같아요. 자면서도 갑자기 이상한 냄새가 나면은 잠에서 깰 것 같아요. 제가 어느 날 이제 냄새를 표현하려고 생각을 해봤는데 입에서 안 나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냄새야? 악취가 난다. 배수구에서 막 악취가 난다. 뭐가 썩은 냄새가 난다. 우유가 상했다. The milk smells sour. 여러 가지 상황에서 냄새가 난다라는 말을 다양하게 표현을 하고 싶은데 이게 바로바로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 정도 smell 예문을 또 열심히 정리를 해봤어요. 한 400개 정도 예문들을 정리를 하고 그 중에 추려서 추려서 정리해서 정리해서 오늘 여러분께 이제 공유를 했어요. 저와 함께 영어 공부를 하고 제가 소개하는 예문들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laughs> 여러분, 화이팅! 영어 공부도 잘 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하셔야 돼요. 감기 걸리신 분들은 푹 쉬시고, 네. 건강하세요, 여러분. 또 만나요.